사십육 번 보게 되면 자, 사십육 번 보게 되면 지금 나 조건에서 x에 있는 두 원소 엑스 원, 엑스 투에 대하여 엑스 원보다 엑스 투가 더 크면 대응하는 y 값은 더 작단 얘기예요. 즉 x의 값이 크면 클수록 대응하는 y 값은 오히려 작은 값으로 들어가야 된다 이런 얘기죠. 자, 그러면 우리가 이걸 한번 쭉 그려보면 x가 일, 이, 삼, 사, 오가 됐을 때 y가 일, 이, 띠리리리리, 칠, 팔, 구, 십이겠죠. 자, 이 상태에서 가조건에 의해서 이가 지금 칠로 같다고 되어 있거든요. 그러면 일이 들어갈 수 있는 값은 이 칠보다 어때야 돼요? 커야겠죠. 그러니까 일이 될 수 있는 건 칠보다 큰 여기 세 개 중에 하나겠죠. 얘는 삼 피, 삼 씨 일이 될 거고요. 그 다음에 삼, 사, 오가 대응하게 될 y값도, y값들은 칠보다 작아야 되는데 얘네들끼리도 순서가 정해져 있으니까 얘네들이 가져올 수 있는 건 육 씨 삼이 되겠죠. 따라서 삼 씨 일 곱하기 육 씨 삼은 이십 곱하기 삼이니까 총 육십 개 되겠네요.